안녕하세요 여러분, 장수를 담다 장담TV입니다. 네, 오늘은 이 마개 실험 도구, 그러니까 삼각 플라스크나 또는 이런 종균병, 석션병이라고도 하죠. 이거를 막는 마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지금 잘 아시겠지만 얘는 실리스토퍼라는 마개예요. 얘는 보시면 신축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예, 뛰어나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극들이 있어요. 공극들이. 그래서 얘는 실질적으로 얘 자체가 오염이 안 되도록 관리만 잘 하신다면 종균들이 어느 정도 숨을 쉴 수 있도록 도 해주고요. 그리고 외부의 어떤 오염균들이 이 공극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필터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실리스토퍼라는 게 있는데 얘가 사실 상당히 좀 비싼 편입니다. 고가의 편이에요. 그리고 얘도 크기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얘는 이제 250ml에 쓰는 실리스토퍼고요. 얘는 크기가 요만해요. 그리고 얘는 2000ml, 2리터에 쓰이는 실리스토퍼입니다. 보시면 크기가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닫아서 넣고 넣은 다음에 이렇게 반대로 조금 돌려주면 주름이 없어져요. 그래서 충분히 막을 수 있을 만큼의 크기. 왜냐면 얘가 너무 깊게 들어가면 혹시 살균을 하던가 했을 때 얘가 오염이 되는, 그러니까 액이 묻어버리는 경우들이 생기기 때문에 너무 작은 걸 쓰시면 안 좋습니다. 오히려 조금 넉넉한, 한 사이즈 넉넉한 걸 써서 꽉 막으시고 위에가 좀 이렇게 나오더라도 그리고 주름을 없애도록 해주시는 게 좋고요. 마찬가지로 얘도 적당한 크기, 그러니까 요렇게 각도가 있고 요 위쪽 부분에서 걸리는 요렇게 경사가 있잖아요. 경사가 없어지는 부분에서 걸리도록 하는 그런 마개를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얘는 화염살균을 할 때도 너무 오래 되지만 않고 살짝살짝 이렇게 해주시면 그렇게 쉽게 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종균 접종할 때도 마찬가지로 화염살균 병 하시고 잡고 빼신 다음에 화염살균 하시고 이렇게 끼시는 형태로 작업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는 소모품 도구입니다. 그래서 얘는 크기를 어느 정도 크게 하셔야, 너무 이게 작아서 푹 들어가면 이렇게 자꾸 뺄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오히려 조금 한 치수 큰 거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는 고무마개입니다. 고무마개. 고무마개는 일반적으로 이런 삼각 플라스크에 쓰기보다는 이런 종균병 또는 석션병이라고 얘기하는 이런 병들에 많이 마개를 써요. 이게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되냐면 얘도 크기가 다 차이가 있습니다.
얘는 실리스토퍼에 비해서 약간 탄력이 좀 떨어지지만 굉장히 단단하고 어느 정도의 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탄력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번호가 써 있어요. 보이나요? 예, 21호라고 써 있죠. 얘가 병 크기에 따라 가지고 다른데 요 길이는 어느 정도 거의 규격화 되어 있고요. 이 내경 그리고 외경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내경보다는 이 병 입구가 커야 되고 외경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도 얘가 충분히 들어갈 수는 있지만 너무 푹 들어가지 않는 한도 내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구매를 하고자 하는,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병의 내경을 꼭 측정을 하신 다음에 그거보단 작지만 최대한 좀 큰 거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실리스토퍼는 이 상태로 저희가 살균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안에서 얘가 끓으면서 121도 살균을 하니까 끓으면서 압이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얘가 이렇게 뽕 하고 빠지진 않습니다. 잘. 왜냐면 이렇게 한 상태에서 또 여기에다가 알루미늄 호일을 씌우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뽕 하고 빠지진 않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공극이 있다고 했잖아요. 공기가 이렇게 밀려 올라오기 때문에 잘 빠지진 않는데, 이 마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꽉 닫아 놓고 끓이게 되면 얘가 빠집니다. 이렇게. 예, 열려서 요 정도에서 이 막 수증기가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럼 얘는 언제 쓰느냐? 얘는 실질적으로 완전 밀봉을 해야 될 때 쓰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에 구멍을 뚫어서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종균을 배양하기 위한 병 제작, 그러니까 뚜껑 제작에 많이 쓰입니다. 코르크보로라는 걸로 구멍을 뚫어서 알루미늄 파이프를 꺾어서 넣고 거기에 호스를 연결하는 형태로 많이 쓰는 거죠. 그때 이제 쓰는 것들이 바로 요런 마개입니다. 일반 병에다가 실리콘을 쏴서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압이 많이 차게 되면 그 실리콘 쏜 부분들이 약해질 수도 있고 간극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요렇게 쫀득쫀득한 고무 마개를 사용해서 이쪽에다가 관을 꽂으면 그쪽에서 새어나가거나 하는 일이 훨씬 발생 빈도가 낮겠죠. 그래서 그런 용도로 쓰이는 고무 마개입니다. 내열성이고요. 그리고 121도에서 녹지 않습니다. 당연히. 그래서 실제로 제가 쓰고 있는 주요 마개는 고무 마개와 실리스토퍼. 현재 솜마개는 잘 쓰지 않고 있고요. 솜 같은 경우에는 면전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솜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제 공기 토출구 쪽에 있잖아요. 공기 토출구 쪽에 관을 박고 이런 고무들 작은 거를 낀 다음에 가운데다가 면전을 넣어서 이 압이 이렇게 출렁출렁 할 때 안에 공기들이 이렇게 밀렸다 들어왔다 밀렸다 들어왔다 하잖아요. 그때 면전을 통해서 외부의 균들이 그대로 들어오지 않도록 하는 방식을 쓰기는 하고요.
얘 같은 경우에도 면전을 사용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무래도 면전이 가격이 좀 싸고 일회용이라 바로 버리고 다시 쓰면 되지만, 잘못 막았을 때는 오염의 발생 빈도가 좀 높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실리스토퍼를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이것도 사이즈별로 다 있다라는 거, 그리고 가능한 한 한 치수 좀 크게, 너무 작지 않게 사용하시는 게 좋을 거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오늘의 마개 컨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우리 초보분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함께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유익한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